일본 여행 쏜다 그랬어. 나 가방 안 챙겨 와도 된다 그랬어. 빨리 말해. 오빠 입으로 말하라고.
2등?
어. 2등 안 챙겨.
1등 1등. 짐 안 챙기고 일본 가.
일본 여행? 근데 2등 당첨금이 얼만데?
4, 5천? 도쿄?
오케이. Let's go. 좋다. 날씨 진짜 좋다.
이러고 나갈 수 있어?
어?
아.
하반기 목표요? 그냥 자살하지 않고 통학 잘하기?
떨어진 담배꽁초 피우지 않기.
아니, 피우기. 자린고비 정신 투철하기. 담배 절대 직접 하지 않고 꽁초, 기다란 꽁초를 어떻게든 찾아서 열심히 피고 자살하지 않기. 그것이 저의 하반기 목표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구름이 너무 예쁘다.
나는 있어.
뭔데? 에이요, 에이요.
야, 근데 너무 깜장인데?
근데 이게 뿌리만 봐봐. 뿌리만 보면 뿌리만 봐봐.
너무 깜장 아니야? 사기당했다.
얼굴이 날라가잖아. 콧대 장난 아니다. 한 번만 더.
니 근데 니께 더 잘 나와.
내 걸로 찍을래? 귀여워.
먹어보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이것도 졸라. 나 이거 먹고 싶었어. 근데 항상 친구들이랑 오면은 다 못 먹어가지고.
기분 나빠.
왜? 좋은 건데? 잘 먹으니까. 기초대사량이 다르잖아. 근데 오빠 좀 괜찮게 나온다. 이거 꼭 올리길 바랄게.
올릴 거야.
아, 교양 없다. 이게 내 교양이다, 이게.
풍열 알아? 풍열?
풍열이 뭐야?
이누야 자에서 풍열하면 여기 빨려 들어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알아.
알아?
이거 달고 다니는 사람.
풍열.
풍열. 됐어?
염색약을 사왔거든요. 오랜만에 그 염색을 좀 해보려고 이걸 샀는데 색깔은 ash taupe gray 닝닝 그려져 있고요. 아, 혼자 하기 좀 힘들어가지고 비와 1번을 꼭 먼저 넣으라고 했던 것 같은데 해왔거든요. 될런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옆머리부터 하는 건가? <laughs> 아니, 망하면 어떡하지? 망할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오, 거품 나온다. 이렇게 바르는 것 같거든. 맞나?
현지. 현지. 너 이제 내 유튜브에 나올 수 있어. <laughs>
사랑의 호영. 사랑의 호영.
미친놈이다, 미친놈. 아휴.
호영아, 사랑의 호영아.
사랑해, Diana, 사랑해, Diana, 사랑해, Diana.
시끄럽다고!
만큼.
아, 홀로 엠버서더라.
봐봐.
응?
아니 좀 제대로 찍어봐, 시찬아. 일어나가지고.
봐봐.
열받아.
보여줘. <laughs> 아씨, 나 나왔잖아.
아니 뭐 케이크를 찍고 자빠졌어.
뭘 찍어? Happy birthday.
진짜 부담스럽게.
Happy birthday 폴로.
야, 케이크 커 보여.
고마워.
어, 야, 진짜 괜찮아.
MZ 느낌으로.
와, 진짜 커 보이는데?
아, 오케이.
아니야, 살짝.
귀엽다, 귀엽다. 이러다 떨궈야 질리겠다, 질리겠어.
0.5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집에서 지금 푸딩.
소원 빌었어?
어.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씨, 콧물 나왔으면 레전드.
콧물 케이크.
맞지? 진짜 생각도 안 했는데.
이게 무슨 케이크인지 알아? 이게 무슨 케이크인지 알아?
뭔데?
티라미수 케이크.
진짜 맞긴 해.
그래, 이런 걸 찍어줘야 돼.
<laughs> 맞기는 해.
이런 걸 찍어줘야 돼.
맞기는 해.
어?
이거 무슨 케이크야?
아, 뭐해?
이거 무슨 케이크인데?
이게 무슨 케이크인지 알아?
티라미수 케이크.
재밌긴 해. 그렇게 잘해.
와, 야, 어떡해, 미안해. 아니, 이거 봐봐.
왜 이 사이에 딱 맺힌 게 너무
살 빠졌다며.
이마에 점 6개 찍어야 돼. 아우, 씨. 진짜, 씨.
방전된 그거네.
잘생겼는데 잘생겼죠?
짜증나.
아, 야. 아, 이거 다시 해야 돼.
다 같이 갑시다! 숨이 막혀.
숨이 막혀 그녀가 느낄 수 있게 돌아가봐 널 사랑해. 야, 그러니까. 야, 씨 춤추려고 뜬 거잖아.
생일 축하해. 너 새끼 오늘 잘 태어났어. 간다.
잘 가.
생일 축하한다.
잘 가. 왜 저렇게 먹어? 나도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하면서 조금씩 보고 있는데 너 말대로 잡긴 해야 될 것 같긴 해. 내가 지금 갑자기 코로 이거 마시면 어떨까?
여자는 떡상할 수 있어. 그건 쇼츠에 올리면 이제 떡상하는 거지.
아, 그래?
근데 이제 노래를 잘 선택해야 돼.
노래?
사람들이 이제 릴스로 많이 들어가는 노래를 넣는 거지. 코로 아메리카노를 빨면서 탕후루 노래를 넣는 거지. <laughs> 탕탕 이렇게.
하면서 아, 근데 진짜 고통스럽겠다.
어. 근데 돈은 많이 벌어. 할 수 있어?
아니, 난 돈 따라가지 않아.
릴스 하나 때문에 달에 1,000만 원씩 들어와.
알잖아. 너무 좋다.
할 거야? 코로 아메리카노 빨 거야?
뭐 갑자기 뭐 먹고 싶어?
코로 아메리카노 빨 거냐고 그러면.
존나 빨지.
나 양쪽으로 빨아.
구멍에 다 넣어. 있는 구멍에. 이거는 근데 재활용이야.
한여름에 니트 선물 받기. 너무 더우니까 몸 조심해라. 생일 축하한다. 재밌게 놀아보자. 뭐 이런 내용.
들켰다.
이미 보이죠? 간파당했죠?
호연이 사이즈 X라지인데 살이 조금 빠져가지고 라지로.
아니 이거는 엑스라지 입었어도 됐는데 라지 입어야 좀 세련일 것 같아가지고.
뚱뚱해가지고 large X.
살이 빠져서 라지로 간 거 아닐까?
뚱뚱. 제대로 안 풀고 입으시는 거예요?
이거 약간 할아버지 낡은 괴종식이 이런 느낌. 근데 이거 단추가 세련.
노세련.
네가 뭘 알아? 아니 예쁘다고 사줘놓고서.
아니야.
근데 약간 미디움 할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너 그럼 짧아.
근데 짧은 맛을 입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딱이야.
카라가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 오랜만에 cos에서 이런 거 나왔어. 어때 나 오늘?
전현무 같아.
칠성사이다야.
<laughs> 칠성사이다 이러고.
셀피시다.
교환 안 되시고요. 택 제거하시면 더 안 되세요. 안녕히 가세요.
너 cos 할 때 이랬겠지.
어.
싸가지 별로 없어. 여의도 사랑해요. 여의도 사랑해요.
저거 그냥 잘라야겠다.
IFC몰. 썸네일.
그래.
30대 남자 생일 브이로그 이런 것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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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동안의 비결 이런 거 하면서.
그럼 바로 들어오겠다.
줌바 댄스. 지금 10분이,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지금 몇 분 지났어? 어? 지금 8분이야 이것들아. 알고 보니 소원 빌.
아, 진짜 머리 왜 그래? 아, 너무 싫다.
미안합니다. 짱이다.
그거 봐, 얘 좋아할 거라고 했지.
우리만 쓰는 거야?
얘 이런데 좋아한다니까.
야, 진짜.
원래 이거 두고 갔어 내가.
뭐야, 이거? 뭔 선글라스야?
세련이지.
히또다, 히또.
씨발 봤는데.
어때?
내 현장 선글라스야 그거.
아, 그래? 아, 지우는 널 이제 거의 손절했어.
지호한테 손절당했고,
니네 이번에 얘기를 좀 해.
마주보고 앉겠다.
그니까.
지호한테 손절당했고,
지우 생일 저번에 근데 갔잖아. 작년 생일
그럼 나만
그렇네.
갔어.
안 온 거야, 나.
니만 하는 거야.
내가 생일 중에 딱 두 번 빠진 적이 있는데 두 번이.
그때가 시발점이었지.
최근은 뭐였어?
어, 지우 왔다. 지우인가?
아니야, 야. 최근에
뭔 소리야. 오라 했는데 네가 안 온 거지.
이번 생일 때는 근데 네가 초대 안 하지 않았냐?
이번 생일 때.
짜증난다고?
사과를 몇몇째 하는데.
너무 얘네가 애걸복걸 해야 오니까 싫은 거야.
근데 너 이번에 올라 했어?
아니야.
우리 딸 나중에 물려줘야지.
아들 나면?
알겠어, 윌리엄.
너가 샀어?
그럼 내가 사지 누가 사?
선물 받은 거 아니야?
누구한테 받아?
오케이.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
어?
<laughs> 아무것도 없다는
잠깐만. 아니 이거는
흠칫 놀라는 혜수.
케이크도 내가 사고 다 했어. 아니야. 나 레이디야.
아, 쟤 또 브이로그 키니까 저런 얘기하는 거 봐.
와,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건강해라.
건강해라.
오늘 왜 저렇게 텐션 좋은 거야?
나 몰라, 기분 좋아. 근데 이제 계속 얘기하다가 생일 축하합니다. 내가 해줬어, 노래.
야, 나 못 먹어 이거.
안 먹어 이거.
어, 씨.
다 나올 수 있어.
근데 안 나온다.
잘 어울려. 진짜, 진짜 속이 계속 울렁거리고 이상한 거야.
또 시작됐어. 얘기해봐.
나 안 할래.
해줘, 해줘. 1년 잘 출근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진짜 한 대 후리고 싶은데 내가 진짜 웃긴 건 뭐냐면 해야 될 것 같아 하면 너 괜찮아? 이렇게 하겠지. 근데 내려서 얘가 무슨 드라마인가를 보고 있었어. 근데 드라마 그 여주인공이
그냥 멀미 난 거잖아 그러면 그냥.
그게 아니라 그때 얘가 한창 그 공황장애 얘기를 하고 있었어. 공황장애 얘기를 며칠 동안 하다가 갑자기 내리고 나 근데 입에 공황장애를 달고 사는 거야.
공황장애가?
공황장애 그렇게.
그냥 장애야.
그냥
우리 참 가성비 좋다. 소주 두 병에.
그니까.
두 병에 이만큼 취할 수 있는 거는 행복.
노래방 가고 와인도 한 병밖에 안 마시고. 얘들아 아이스크림 골라. 먹어도 된대?
몰라, 들어서.
아 왜 이래. 계속 콘서트 봐야지.
나 오늘 안 할래.
뭐해 영수야, 너 혼자 해.
18번 번호가 있는 거야? 11 바로 눌러버려. 흘리지만 말아달래. 메시지 왔어.
뭐래?
흘리지만 말아주세요.
여기에?
야, 흘리지 말자. 야, 얘들아, 흘리지 말자. 화이팅!
파이팅! 우리 오늘 안 흘리고 나가는 거야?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버자!
뭐자?
버자가 부릅니다. 모놀로그.
<laughs> Excuse me?
<laughs> Excuse me, excuse me, fucking 모자 매니저. 그럼 난 봄이 와도
잊었다는 거짓말도 해보 지나간 그 사람 만나지 마요. 지나간 그 사람 만나지 마요. 혹시 마요. 그대 여리고 너무 가득했던 의미 다 잊어. 콘텐츠 앞에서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이 노래 처음 봐.
어?
처음 들어.
아니 누굴 꺼내오는 거야 속에서?
야, 호연아 너무 터진다, 야.
담백하게 담백하게.
그러다 내가 시들어갈 때면 겨울엔 나를 지켜줬던 그대만을. 나 근데 왜 잘 몰라. 해볼게.
빨리 가, 생일 축하.
장난 생일 축하한다! 이렇게.
누가 봐도 너 정말 이중적이야. 왜 수정하던 밤을 어디든 가기 너를 보낸다. 정말 행복하게 살아. 왜? 내가 하나씩 죽일 테니까 너가 하나씩 사면 되겠다. 너를 사랑했던 오늘만을 살고
요요요요요요요. 무서워. 무서워. 와, 씨.